농업은 더 이상 땅만 갈아선 살아남을 수 없는 시대다. 단순히 수확한 작물을 시장에 내놓는 시대는 지나고 이제는 가치를 창출하는 농업이 생존을 좌우한다. 바로 이런 농업환경의 급변 속에서 해남군 농업기술센터가 주최한 농업인 기초교육이 주목받고 있다. 9일 해남군 농업인 20여 명이 본관 3층 소강당에 모였다. 백슬래시 변화와 백슬래시 농업도 경영이다를 주제로 진행된 이 교육에서 최병석 경영학 박사는 단호하게 외쳤다. 농산물은 팔지 마라. 가치를 팔아라. 단순한 캐치프레이즈가 아닌 농업인 스스로 농산물을 바라보는 관점과 시각의 변화를 통해 고객을 설정하며 차별화된 전략으로 나만의 유통 채널 및 시장을 공략해야 한다는 농업 경영의 본질을 짚은 말이었다. 이날 강의는 농업인들이 기존의 방식을 넘어서 가치 중심의 농업 경영에 눈을 뜨는 계기가 됐다. 농업도 경영이다. 시대가 요구하는 농업인의 역할. 농업도 경영이다라는 말은 단순한 수사나 학문적인 개념이 아니다. 현재 농업 현장에서 벌어지는 다양한 변화와 위기 그리고 기회를 관통하는 현실적 화두다. 과거에는 생산이 곧 수익이었지만 이제는 생산 이후의 모든 과정이 농업 경영의 핵심이 되었다. 여기에는 농산물의 포지셔닝, 소비자 타겟 설정, 가공 및 브랜딩, 판매 채널 전략 등이 포함된다. 농업 환경이 기후위기, 인구 감소, 고령화 등으로 변하면서 농업인에게도 기업가적 마인드가 요구된다. 특히 가치 중심 경영은 단순한 생산과 판매를 넘어 농산물이 소비자의 삶 속에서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를 함께 설계하는 방식이다. 이는 농산물이 아닌 상품을 판매하라는 강의의 핵심 메시지와 직결된다. 곧 상품은 기능을 넘어 감성과 가치를 담아야 하며 이 가치를 창출하고 전달하는 전략이 바로 농업경영의 본질이다. 현장에서 펼쳐진 4시간의 집중 강의 해남군 농업경영교육 9일 수요일 오후 1시 30분부터 5시 30분까지 해남군 농업기술센터 본관 3층 소강당에서는 농업인 대상 기초교육이 열렸다. 이번 교육은 해남군 농업기술센터가 주최하고 농업경영 전문기관 좋은 세상 바라기 주식회사가 주관하여 진행된 프로그램으로 지역 농업인의 실질적 역량 강화에 초점을 맞추었다.
강의는 경영학 박사이자 현장 실무에 밝은 최병석 대표가 맡아 진행했다. 참여한 농업인들은 해남 관내 다양한 품목을 재배하는 농업인들로 구성되었으며 강의는 단순 이론 전달이 아닌 사례 중심의 실전 경영 전략으로 채워졌다. 특히 타겟 고객 설정법, 가치 창출 방식, 마케팅 3단계 전략 등 농업 현장에서 즉시 적용 가능한 내용들이 구체적으로 다루어져 교육의 몰입도를 높였다. 현장은 질문과 메모 감탄이 끊이지 않을 정도로 활기찼으며 수강자들은 지금까지 이런 농업교육은 없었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다. 농산물은 팔지 마라. 농업경영의 본질을 꿰뚫는 한 문장. 농산물은 팔지 마라. 가치를 팔아라. 이날 교육에서 가장 강렬하게 기억에 남은 한 문장이었다. 단순한 경구가 아닌 농업인이 반드시 체득해야 할 마케팅 전략의 핵심이었다. 강사 최병석 박사는 농산물을 그저 작물이나 먹거리로만 보지 말고 그 안에 담긴 스토리와 철학, 생산자의 정체성을 상품화하라고 강조했다. 예컨대 같은 감자라도 손자와 함께 심은 감자 무농약 100일 숙성 감자라고 표현하면 소비자는 단순한 제품이 아닌 의미와 경험을 산다. 그는 가치가 추가된 농산물은 호불호가 생긴다. 그건 오히려 강점이라며 고객이 선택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이 성공적인 브랜딩의 시작이라고 설명했다. 이 메시지는 교육에 참여한 농업인들에게 제품 중심 사고에서 고객 중심 사고로 전환할 필요성을 일깨워 주었다. 농산물을 넘어 스토리를, 기능을 넘어 감성을 파는 농업으로의 패러다임 전환이 본격화된 순간이었다. 모객 육성 구독, 농업 마케팅의 실전 3단계 전략 강의 중 최병석 박사는 농업 마케팅을 모객 육성 구독이라는 3단계 흐름으로 설명했다. 단순히 물건을 만들어 파는 것이 아닌 소비자와의 관계를 설계하는 전략이다. 첫 번째 단계인 모객은 소비자에게 브랜드를 알리는 과정으로 SNS 활용이나 스토리텔링을 통해 타겟, 고객을 정확히 설정하고 이목을 끄는 것이 핵심이다. 스스로 원하는 사람들만이 모집될 수 있는 모객 모델이 필요하다고 강조했다. 두 번째 육성은 고객의 신뢰를 쌓는 단계로 샘플 제공, 현장 체험 후기 마케팅 등을 통해 브랜드 충성도를 높인다. 특히 정보의 제공은 신뢰와 믿음을 굳건히 하는 가장 좋은 육성 모델이라며 강력히 추천하였다. 마지막 구독은 정기적인 구매로 이어지게 하는 구조 설계로 꾸러미 정기배송 회원제 혜택 맞춤형 서비스가 이에 해당된다.
그는 가치를 중심에 두고 이 세 단계를 체계화하면 농업도 반복 수익이 가능한 비즈니스가 된다고 강조했다. 타겟 고객 설정법에 대해서는 내 상품을 가장 좋아할 사람 한 명을 먼저 그려보는 것이 출발점이며 그 한 사람에게 최적화된 상품을 설계해야 다수의 마음을 얻을 수 있다고 조언했다. 이는 기존 농업의 모두에게 파는 방식과는 정반대의 전략이다. 농업인의 시선이 바뀌면 농촌의 미래가 달라진다. 이번 교육을 통해 해남군 농업인들은 농업을 단순한 생계수단이 아닌 경영의 대상으로 인식하는 계기를 가질 수 있었다. 단순히 작물만 키우던 시선에서 벗어나 소비자를 이해하고 시장을 분석하며 브랜딩 전략을 구상하는 사고 전환이 일어날 수 있기를 기대해본다. 특히 가치를 중심으로 한 농산물 판매 전략은 소규모 농가에게도 실현 가능한 방법으로 가격이 아닌 차별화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는 현실적 해법으로 평가받았다. 교육 이후에는 농업도 브랜드가 필요하다는 걸 처음 알았다. 이제는 내 고객을 먼저 생각하며 작물을 재배하겠다는 현장의 반응이 이어졌다. 이는 농업인의 경제적 자립뿐 아니라 지역 농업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동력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 또한 해남군 차원의 지속적인 교육 지원과 현장 맞춤형 경영 컨설팅이 병행된다면 해남 농업의 경쟁력은 한층 강화될 것이다. 농업의 길 경영에서 답을 찾다. 해남군 농업인의 변화하는 농업환경 적응법. 해남군 농업기술센터가 마련한 이번 기초교육은 단순한 강의 이상의 의미를 가졌다. 농업인들에게 익숙하지 않았던 backslash backslash이라는 키워드를 통해 새로운 방향성과 도전의 식을 심어준 것이다. 농산물에 나만의 가치를 입히고 소비자와의 관계를 기획해야 한다는 메시지는 많은 농업인들에게 전환점이 될 수 있었으며 이는 현장 반응에서도 그대로 드러났다. 교육을 마친 한 참가자는 이제야 진짜 농사를 짓는 기분이다. 마음속에 고객을 품고 밭으로 나가겠다고 소감을 전했다.